아시아 옷을 만들 거거든.
자, 색깔별로 모을 거예요.
아시아는 되게 길어.
그럼 대충 이어볼까?
아빠 더 찾아야 돼.
다 찾아.
얘 이거 얘가 있어야지. 아, 이렇게 있어야 돼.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자, 이제 노란색 가자요.
예.
노란색.
노란색.
아프리카 만들자.
아빠랑 같이 하자.
자, 이제는 파란색. 파란색 줘봐요. 파란색. 파란색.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빨간색.
맨 밑에.
자, 이제는 보라색.
왜 나만 해?
이제 하얀 거죠. 하얀 거. 여기 할 거야, 이제. 그린랜드 할 거야.
그러면 하얀 거 그냥 다 해. 난 것도 하고 다. 아빠.
응?
그렇게 하자. 난 것도 하얀색인데.
그렇지. 그래서 이제 요걸 여기다 이렇게 끼면 되겠어. 합체.
맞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 되지, 여기.
됐네. 여기다 하나씩 끼면 되겠어. 이제 모서리들만 모아. 여기 끝에가 이렇게 돼 있는 거. 네, 거의 다 됐네. 이쪽으로 이어보자. 가운데를 하나씩 채워봐. 돌아다니면서 봐봐. 파란색.
잠깐! 이렇게? 맞네.
오, 다 했네.
지구 다 만들었다고 하자.
예.
우리 지구 다 만들었어.